안녕하세요, 다둥이차 이범입니다. 금일 두 번째 출고군요. 두 번째 출고된 차량은요, 이천십육 년식 포터입니다. 우리 고객님 이제 사모님 명의로 하시게 됐어요. 사업을 하시는데 사장님은 조금 신용이 안 좋으셔가지고 사모님 명의로 하시게 되었고요. 그리고 어제 오셔서 차를 보셨어요. 다 보고 계약하고 그 지금 청주로 내려가신, 내려가 계시는데 지금 차 보내드리기로 했고요. 여기 안에 원래 철판을 해드리기로 했었습니다. 근데 이제 차 출고가 늦어져가지고 요 차, 요 철판은 저희 그 그쪽 가서 저희가 좀 이렇게 할인해드리고 그 금액으로 이제 하시기로 하셨고요. 철판이랑 또 뭐 있었는데 하나 더 했어야 되는데, 어, 일단 철판만. <laughs> 철판이에요. 뭐 어제 뭐 부부가 좀 젊으신 부부님이에요. 젊으신 부부님이라 부부, 부부가 오셔가지고 했, 아, 유리! 유리 갈았어요. 새 걸로 이거. 실리콘 때문에 한 삼 일 정도 있다 테이프 떼야 됩니다. 유리 갈면. 요거 유리 갈았습니다. 유리가 여기에 이렇게 좀 이렇게 금이 가 있었어요. 발견을 못 하셨어요. 근데 제가 발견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솔직히 말씀드렸습니다. 요거는 해고 가야 될 것 같다. 그래서 어제 출고 같이 이제 해드리려다가 먼저 차 타고 오신 거 타고 가시고 제가 뭐 유리 하회해가지고 보내드리기로 해가지고 유리 어, 이제 했고, 좀 말해 이렇게.
골드 버전이죠, 이것도. 예, 골드 버전입니다.
네.
골드.
이것도 골드입니다. 두 번째 포터 골드.
골드 많이 빼네요.
뒤에 요거까지 딱 싸놨고요, 깔끔하게. 아우, 깔끔해요. 차. 요번 차는 키로수가 좀 있네요. 십삼만 육천육백이 킬로미터. 룸미러 하이패스 달려있고요. 똑같습니다. 다 똑같습니다.
전동 접이식 미러입니다.
요게 이제 골드에만 있는 옵션. 열선이랑 핸들 열선도 다 달려있고요. 열선이랑 핸들 열선. 겨울에 추우니까 요거 달려있고요. 십육 년식이라 아, 여기 차 출고할 게 많아서 전화가 지금 엄청 오고 있습니다. 타이어도 아니 살아있고요. 뒤에도 살아있고, 뒤에 외판도 외판이 깔끔해요. 되게 굉장히 깔끔합니다. 배터리도 간지 얼마 안 됐어요. 배터리도 간지 얼마 안 됐고, 이게 그 사업하시는 데서 기존에 또 포터가 있습니다. 있는데 요거 한 대 더 사업 번창을 위해서 하나 더 구입하셨고요. 이제 사업 번창 돈 많이 많이 버셔가지고 더 좋은 차 또 하시다 저한테 연락 주시기로 했고, 친구분을 벌써 두 분이나 소개시켜줬어요. 친구분을 벌써 두 분이나 소개시켜줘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. 감사드리고 또 우리 또 친구분들 또 성, 이제 성사되면은 제가 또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고요. 다둥이차 항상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